안녕.
안녕.
아, 너였구나.
세라 씨가 정진 씨 뽑았잖아요, 호감으로.
그래, 잘 어울린다.
예쁘네.
<laughs> 고마워.
마주볼까?
무슨 나와?
예쁘다.
그 다음 걸로 바꿔볼게요.
내가 이렇게 할게. 이렇게 해서.
이렇게?
나 보고 이렇게. 이렇게.
오, 이게 뭐야?
야야야야야.
이렇게 자연스러워진다고?
야야야.
나 보고 이렇게.
어떻게?
나를 보고 이렇게.
내가 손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해야 되나?
나를 완전히 안아서.
마지막.
아, 이거 괜찮다. 이거 괜찮다.
예쁘다, 예쁘다. 시선을 계속 세라 씨한테 꽂혀 있고.
배고파.
아니, 이것 좀 먹고 있어.
오, 챙긴다, 챙긴다.
과일 같은 거.
과일 누가 배고파?
아침에.
아, 이거? 근데 나 저기 혼자서 앉아서 먹고 있으면 되게.
저도 먹을래요.
같이 먹어줘?
저도 먹을래요.
같이 먹어줘?
오.
난리야, 난리.
저 정도면 거의 블락 왕인데.
줘봐, 줘봐. 바꿔줄게.
어머. 채랑이도 먹고 싶던데.
그냥 먹을게.
못 들었나 봐.
맛있다. 내가 이것 때문에 이걸 배웠거든, 기타를. 근데 내가 지금 잘 못 치지만.
갑자기? 가져온 거야?
어?
가져온 거야?
기타 이런 거를 치면서
있을 때 한번 쳐주세요.
기회가 되면.
기회를 만들어야죠.
아, 저런 얘기.
내가 만든 노래도 있어.
진짜?
자작곡이야?
만든 노래?
진짜?
만든 노래야?
난 사랑에 쉽게 빠져요. 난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. 난 사랑에 한 번 빠지면 쉽게 나오지 않아. I'm falling fastly, falling fastly, yeah.
난 사랑에 쉽게 빠져요. 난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. 난 사랑에 한 번 빠지면 쉽게 나오지 않아. 아, 힘들다.
어, 노래 잘한다.
그래?
응. 어떻게 만들었어? 언제?
이거 2016년에 내가 금사빠여가지고.
근데 뭐 하지?
너 먹고 싶은 거 있어?
근데 내 생각에 왠지 아무도 안 올 것 같아.
우리 둘이 먹을까 그냥?
우리 둘이 먹을까 그냥.
이 둘은 이미 커플이야. 뭐.
공식 커플이야.
우리 둘이 먹을까 그냥? 혹시 모르니까 이걸 한 4개만 하고.
잘 어울려.
오빠 배 안 고파?
나 괜찮아 나도 사실.
우린 그럼 뭘 위해서 아침을 하는 거야?
너랑 얘기할 겸 사실 한 거지.
어, 너무 머니 같아 멘트.
왠지 오늘 가빈이랑 할 것 같아.
오늘?
응.
잘해봐. 재밌는 애야.
그래.
잘해봐라고 물어보는 거는 떠보는 거죠?
응.
가빈이네 이름 이쁘지 않아? 그지?
정지를 살짝 떠보는 거죠.
이거 된 건가?
먹어봐.
먹어봐.
아니면 이렇게 물... 겉만 봐서는 익은 것 같은데?
먹어볼래?
응.
어이구야.
어머.
익은 것 같은데?
익은 것 같아?